강원랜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에 내수주들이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원랜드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에 오늘 강원랜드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강원랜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이죠. 예, 국내 카지노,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어, 뭐 국내에서 카지노를 하려면은 뭐 유일하게 강원랜드에 가시면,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간 이제 주가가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팔월달 여름에 이렇게 강세를 보여줬다가, 아, 조정을 보여주었어요. 예, 그러다가 아, 지금은 이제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예, 주가가 결국에는 박스권을 돌파를 한 번 더 하고 추가적인 상승세가 가능, 어, 상승세 가능성이, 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일 차 상승 이후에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박스권을 그리며, 어, 쉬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재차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이 이제 마무, 어, 여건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또 수급 역시도 이때 들어온 다음에 이탈한 수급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리고, 어, 최근에 다시 한번 뭐 기관들의 매수세가, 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연기금 중심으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면은, 어, 이게 이제 어느, 어느, 어느 순간 외국인들이 바짝 땡기면서, 어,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때 이제 상승한 모멘텀이 계속해서 이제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쉬면서 매물 소화를 하고 이제 재차 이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게 실적은 이제 좋아지고는 있습니다. 예, 실적은 점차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어, 근데 이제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모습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실적 이슈로 뭐 많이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그런데, 예, 왜 최근에 오른 추세냐? 어, 뭐 실적이 뭐 굉장히 좋아질 것 같지도 않고 이천이십육 년 가이던스도 마찬가지잖아요.
과거에 비하면 많이 떨어지는데, 예, 그래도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지금 이 종목이 최근에 이렇게 많이 올라 보이지만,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연중 최저치죠. 그래서, 어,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가장 많이 빠졌을 때의 주가랑 거의 유사합니다. 물론 지금 그, 이때 실적이 더 좋아요, 지금보다. 음, 그런데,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계속해서 이제 나타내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나오잖아요. 음, 자, 그러한 것들을 고려를 해보면은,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바닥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실적이 드라마틱하게 늘어야지 많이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니고 낙폭 과대인 상황이라서, 어, 어느 정도 상승세가 나오다가 아, 하락이, 아, 상승이 멈추고 재차 조정을 받는, 어, 그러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는데요. 자, 일단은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많이 빠진 것도 있고 실적에 문제도 없고 점차 좋아지는 거고 수급에도 문제가 없고 기술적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어, 무엇보다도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좀 망가지면서 그나마 괜찮은 종목 찾기가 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지금 뭐 대부분의 섹터가 다 부러졌어요. 그래서 뭐 그간 좋다고 한 종목들도 며칠 사이에 급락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나면서, 어, 사실상 뭔가 제대로 가는 종목이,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찾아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이 이런 내수 종목이 몇 개가 있고, 어, 그리고 뭐 트럼프 무역 피해가 들어갈 수 있는 관세 피해를 덜 볼 수 있는 그런 섹터, 뭐 예를 들자면 뭐 엔터가 될 수도 있고 게임이 될 수도 있는데, 게임은 뭐 실적이 이게 명확하게 좋아지는 게 안 보여지기 때문에 이건 좀 물음표입니다. 아, 그리고 뭐 여행주, 항공주 이런 거 관세 피해가 없거든요. 예, 그러한 차원에서 봤을 때 내수주, 음식료주도 마찬가지고, 어, 강원랜드, 예, 요런 종목들도 이제 마찬가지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굵직굵직한 쪽에 수급이 들어와서 올라갈 만한 종목이 상대적으로 지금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와 반대 지점에 있는 그러한 종목들이 최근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 아, 그 중에 강원랜드도, 어, 대상이더라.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 종목 자체가 원래 무거운 종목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주가 상승이 뭐 크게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이제 워낙 낙폭 과대한 상황이고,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구 년째 하락하고 있어요. 이런 종목도 참 보기 힘든데 구 년 동안 하락이 나왔다가 상승을 보여주면은, 어, 그래도, 어, 좀 빠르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해보는데요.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음, 지금 이전 고점이 만 팔천 원대, 예, 그런데 이제 여기는 돌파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전 고점 라인인, 어, 이만 원 초반대가, 아, 뭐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뭐 성장성이 있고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예, 조금 긴 관점으로 봐서 이만 원을 넘어가기 시작한다라면은, 어, 차익 실현 관점으로 좀 보시면서, 어, 긴 관점에서, 어, 보이는 그런 종목으로 가져가 보면 어떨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강원랜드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